네, 오늘 경기에 단연 MVP 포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도 무실점 패칭 해 주면서 12승을 달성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Uh, you know, uh, 오늘 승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매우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담으로 맡아 준 실전 선수에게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스타전휴식기 간혹시 어떻게 지내셨나요? Um, it was f i n It was f i n I had a great time. It was a lot of I m e a just a big party and uh, it was something special that i get to enjoy for sure. 네 어, 시즌 동안 못 즐겼던 부분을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재밌게 또 약간 보낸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힐링이 많이 되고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그 휴식이 오늘 이렇게 잘해주 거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 Uh, i think the rain affected it more than anything you know getting pushed back a days i not what we want but um, we're here and it was a great team win we hit very well we played great defense and uh, just very grateful for all around baseball. Mm. 뭐 물론 저희가 어제 우천 취소를 바란 것 아니지만 어제 우천 취소로 인해서 또 하루 동안 더 쉬면서 좀좀 어, 좀 본인이 마운드에서 좀더잘 던졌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 다시 한번 이겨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저희 오늘 야수들 득점 주원 감사하고 그리고 수비도 워낙 잘해줬기 때문에 좋은 경기 결과가 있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 혹시 본인의 감각이나 준비 과정에서 혹시 특별히 중점이둔 부분이 있을까요? I think uh, just crossing my fingers that it didn't get rained out again. You gotta be prepared to play. Uh, mm. uh, 오늘도 제발 uh, 어제랑 다르게 제발 오늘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속마음으로 계속 uh, 얘기를 했는데 제발 우천치도 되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항상 uh, 이번 그. 비가 오는 시즌은 항상 본인 준비를 특별하게 좀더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인이 그런 거를 대비를 잘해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혹시 본인의 투구가 팀 타선 분위기에도 시너지를 준다고 느끼셨나요? We have a great, we have a great team atmosphere no matter what. Um, everybody on the bench, whether they're playing or not, has great energy. So it just comes down to having a full team of great energy, which we do. 어쨌든 간에 저희 팀 덕과 분위기라든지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경기에 나가지 않는 선수들도 비롯해서 더가서 항상 응원해 주시, 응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항상 시너지 효과를 얻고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타선이 활발한 것도 활발한 건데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호수비랑 또 팀워크도 눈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선수들끼리 이렇게 합이 잘 맞는 비결이 있을까요? They're just playing all around great baseball. You know, they're making the good plays. They're making the spectacular plays. So uh, when we're doing that, it's it's very tough to, to play against us. 어 저희 올 시는 야구 굉장히 잘 되는 것 같고 정말 야수도 그렇고 투수도 그렇고 모두 잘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잘하기 때문에 상대 팀들도 어, 그렇게 저희를 쉽게 어, 상대를 하지 못할 것 같, 안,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6회에 황재균 선수 의 안타가 될 뻔한 걸 이원석 선수가 잘 잡아줬을 때 표정이 완전 화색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기분 한번 설명해 주세요. 특히 선발투수로서 마운드에서 그런 호수비가 나오면 굉장히 그런 힘이 에너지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오늘 뭐 이원 선수 선 잘해줬지만 오늘 노시안 선수도 잘해줬고 이런 다이빙 캐치 같은 그런 어, 호수비는 항상 선발투수로서 마운드에서 정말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엄청 팬이세요. 근데 저한테 오늘 펀셋 선수가 너무 잘해줘서 팬들의 기대치도 많이 높아져 있고 해서 부담이 굉장히 클 거라고 하시던데 저도 거기 동의하거든요. 부담감은 혹시 어떻게 극복하고 계신가요? You know it's baseball. Um, first, I want to say thank you to your father for being a fan. It means a lot. Uh, we have a lot of great fans here, but you know, I think every night you go out there, you you're playing a losing game no matter what. So you just try to put your best foot forward and be prepared as best you can. 뭐, 경기를 하다 보면 질 수도 있지만 본인이 선발 투수로서 어, 최선을 다하는 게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어, 부담은 안 되고요. 그리고 아버님께서 팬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소중한 팬들께 한마디 부탁드립 uh, Thank you guys for showing up tonight. Uh, whether it was rain or not, we appreciate you guys' support and how loud you guys are. Thank you. 합니다 항상 마, 어, 경기장에서 어 그렇게 어, 마운드 어, 경기장에서 가득 채워 준 팬분들의 응원에 가능 감사함을 드리고요. 어 저희가 비가 오든 안 오든 간에 항상 가, 경기장을 가득 메워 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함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Congratulations on this win. 감사합니다. 지, 지금까지 폰세 선수와 김지환 통역사와 함께했습니다.